안녕하세요, 선양입니다. 오늘은 자스민 스티치를 이용한 티코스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 자스민 스티치는 어, 크기를 늘리면은 냄비 받침이나 수세미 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고, 더 늘리면 방석이나 티매트 같은 걸로 사용하기도 좋은 스티치예요. 그래서 알아두시면 여러 군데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사용할 실은 아이돌 실인데요. 어, 이거는 새로 나온 컬러인데 예쁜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보았어요. 그래서 이걸로 오늘 자스민 스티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리고 코바늘은 오 호를 사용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잘 따라와 주세요. 자, 먼저 실을 손가락 검지에 한 번만 돌려서 여기 겹쳐지는 부분을 잡아서 준비를 해주세요. 그래서 왼손에 실을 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이제 바늘을 여기 만들어진 원 사이로 넣어서 실을 한번 감고 나오면 이렇게 작은 홈이 생겨요. 그럼 다시 실을 감아서 여기 작은 홈 사이로 나와주면 매듭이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이 원은 여기 꼬리실을 살짝만 당겨서 조금 줄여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만들어진 이 코에 걸린 실을 살짝만 늘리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래서 실을 살짝 늘려서 한 요 정도 길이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이 실을 중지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 만들어졌던 원 사이로 넣은 다음에 다시 감아서 빼주세요. 그래서 늘리면 이렇게 실이 만들어져요. 그럼 이거를 두 번 더 반복할게요. 감아서 넣은 다음에 다시 감아서 뺍니다. 다시 한번 감아서 넣은 다음에 감아서 빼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까지가 자스민 스티치의 꽃잎 한 잎이 만들어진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실을 감아서 여기 사이로, 이 실들 사이로 빼줄 건데요. 이때 여기 실을 왼쪽에서 이 실을 조금 여유 있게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실을 감아서 여기 사이로 이렇게 빼줍니다. 그때 이렇게 실을 잡아서 이 공간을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실을 잡아서 나온 상태에서 여기 제가 손으로 잡았던 공간이 남아있던 부분인데요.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다시 한번 감으면 이렇게 만들어져요. 이 상태에서 실을 감아서 이 두 가닥 사이로 빼줍니다.
요렇게가 꽃잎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. 그럼 이제는 꽃잎을 두 개를 연속해서 만들 거예요. 그럼 여기 지금 걸려있던 실을 길게 늘어뜨려 준 다음에 여기 구멍이 보이죠? 이 구멍을 이용할 거거든요. 먼저 마찬가지로 세 번을 여기 구멍 사이로 넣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만들어졌죠? 이 상태에서 한 번은 여기 큰 원 있죠? 큰 원으로 또 다시 넣을 거예요. 감아서 큰 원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러면 이렇게 꽃잎 두 잎이 이렇게 걸려있는 상태가 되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여기를 여유 공간이 남도록 왼쪽 손을 잡아주신 다음에 감은 다음에 이렇게 사이로 다 빼주세요. 그러면 여기 지금 이 공간이 남아있죠. 제가 손으로 잡았기 때문에. 그럼 여기에 다시 넣어서 실을 한번 감고 나오면 또 두 가닥이 걸려 있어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실을 다시 감아서 두 가닥 사이로 빼줍니다. 그러면 이, 그럼 이렇게 두 잎이 만들어졌죠. 이 두 잎을 만드는 거를 세 번을 더 반복을 할게요. 늘린 다음에 해주고 감아서 큰 원 사이로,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잡아서 두 잎 사이로 나온 다음에 여기 공간에 넣어서 실을 한번 감고 감아서 두 가닥 사이로 한 번 더 했고요. 두 번 남았어요. 둘, 셋. 다시 감아서 여기 큰 원으로 하나, 둘, 셋. 여기를 잡고 온 다음에 구멍 사이로 한 번 더 해주면 돼요.
이렇게 지금 두 잎으로 만든 게 맨 처음 한 것까지 해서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를 했어요. 그러면 마지막은 꽃잎을 세 잎을 만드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할 거거든요. 마무리를 하시기 전에 여기 꼬리실이 있죠? 이렇게 당겨주세요. 그러면 여기가 가운데 잎이 모아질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제 가운데 원이 여기라는 거 우리가 아니까 이걸 줄인 거거든요. 이제 마지막을 할 거라서 자, 이제 새 잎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걸려있던 부분에서 실은 늘린 다음에 여기 구멍에 하나, 둘, 셋을 나오고요. 여기 방금 조여졌던 구멍 부분 있죠? 이 부분에 넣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 나왔고요. 마지막은 여기 처음 만들어뒀던 이 고리 부분에 넣으면 돼요. 이렇게 넣어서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새 잎이 만들어졌죠? 그럼 마찬가지로 마지막은 여기를 잡아주신 다음에 요 세 잎 사이로 나와줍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 만들어졌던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고리를 만들고 두 가닥 사이로 모두 나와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렇게 만들어졌죠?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조여줍니다. 이 단은 시작은 마찬가지로 꽃잎 하나만 만들어줄 거예요. 실을 늘린 다음에 구멍에 하나, 둘, 셋. 잎을 하나만 만들어서 준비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졌죠? 그러면 다음은 꽃잎을 세 장, 두 장, 세 장, 두 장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요. 이 상태에서 세 장 먼저 시작할 거예요. 실을 감은 다음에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다시 여기 맨 처음 구멍으로 넣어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여기 다음 구멍 하나, 둘, 셋. 그러면 꽃잎 세 장이 만들어졌죠? 그러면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고 고리 사이로 넣은 다음에 두 가닥 사이로 빼주면 됩니다. 지금 세 장을 만들었죠? 그러면 이제 두 장을 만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늘린 다음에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여기 다음 구멍 하나, 둘, 셋. 꽃잎 두 장을 만들었죠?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. 다시 이제 세 장. 그리고 다시 두 장이요. 우리가 지금 둘, 셋, 둘, 셋. 그리고 맨 처음에 꽃잎 하나를 만들었었어요. 그래서 여기 부분에 이렇게 마킹을 해놔주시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두 장까지 했고요. 다시 세 장, 두 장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.
세 장, 두 장 차례예요.
두 장을 만들었고요. 다시 세 장. 두 장 차례이고요. 다시 세 장 차례이고요.
자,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장을 할 차례예요. 세 장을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세 장을 마무리를 합니다. 어, 그러면 뭔가 하나가 부족하죠. 여기 부분으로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에는 꽃잎을 한 장짜리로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늘린 다음에 여기 부분에 마무리를 할 거니까 빼도록 할게요. 꽃잎을 한 장짜리를 만들어 주세요. 둘, 셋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랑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니까요. 여기 만들어졌던 홈을, 홈에 바늘을 넣고 여기 코에 다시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실을 감아서 이 세 가닥을 모두 통과시켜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 부분이 이어져요.
앞으로 쭉 마찬가지로 처음과 끝은 한 잎씩, 한 장씩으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꽃잎 한 장으로 시작을 해주세요. 그리고 돌아왔을 때도 지금 바로 전에 했던 것처럼 한 장으로 마무리가 될 거고요. 이제 삼 단은 삼, 삼, 이 이 형태로 갈 거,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꽃잎 세 장짜리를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가 마무리가 되었고요. 지금 여기 한 장을 한 부분에 맨 처음 한 장을 했던 부분에 이렇게 마킹을 해놔 주시고요. 그러면 삼, 삼, 이라고 했으니까 삼, 세 장을 한번 했으니까 다시 한번 세 장을 만들어 주세요. 하나, 세 장을 만들어 주시고요. 이제 다음은 두 장짜리. 이렇게 삼, 삼, 이 형태로 진행이 될 거예요. 마지막 부분에만 삼, 삼으로 끝날 거예요. 삼, 삼으로 끝나고 마지막에 꽃잎 한 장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삼, 삼, 이를 계속 진행을 했고요. 마지막에 삼, 삼을 할 차례예요. 자, 마지막 세 장 차례예요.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마지막 코는 여기 있죠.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 만들어진 꽃잎 여기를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세 잎을 만들어주시고요. 마지막은 한 장짜리 만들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 마킹해 놓은 곳에 빼주시면 되죠. 여기서 한 장짜리를 만들어 봅니다. 만들고 이렇게까지 뺀 상태에서 여기 구멍과 맨 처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 번에 빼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티코스터는 이 정도 크기만 해도 충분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. 이 상태에서 크기를 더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어, 계속 규칙이 반복이 되거든요. 처음과 끝부분은 한 잎씩, 한 장씩, 꽃잎 한 장씩 만들고 지금 우리가 삼, 삼, 이로 삼 단이 마무리가 됐으니까 사 단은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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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오 단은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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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나가시면 돼요.
마무리를 하실 때는 여기서 지금 저는 연결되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한 번에 뺐는데 만약 여기서 마무리가 된다 하시면 자, 꽃잎 한 장을 그냥 원래대로 하는 것처럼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요렇게요. 여기서 자른 다음에 빼줄게요. 그러면 이 실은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실부터